안녕하세요. 핑크팬더 이재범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하반기 주택 경기 전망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과연 어떤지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도 뭐 궁금합니다만 그래도 한번 또 한편으로는 뭐 뻔한 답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자, 상반기 주택시장 동향은 이천이십 년 상반기 주택가격은 일 점 구구 퍼센트 상승함, 수도권 삼 점 일삼 퍼센트, 지방광역시 일 점 오육 퍼센트, 기타 지방은 영 점 삼삼 퍼센트, 모든 권역에서 상승세. 그리고 특히 아파트는 올해 상반기 이 점 칠칠 퍼센트, 연립 역시 기타 지방을 제외한 모두 상승세. 네, 그런 다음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전체 아파트 연립 단독 전부 다 네, 상승을 했다. 전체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에 하락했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 오히려 상승으로 전환했다 하는 게 무척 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삼 점 일삼 퍼센트, 지방 역시 일 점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현재 전부 다, 어, 상승했다는 거, 네, 전반기만 놓고 본다고 하면 전체로 보면 전체 아파트 연립, 네, 그러면 확실히 아파트가 제일 많이 상승한 거로 나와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파트, 아파트 그렇게, 어, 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되네요. 그래서 이천십이 년 이후 대세 확장 국면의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는 이천이십 년 사월까지 이십육 점 오 퍼센트 상승했다. 그러니까 이천십 년 말이니까요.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네, 근 팔 년. 팔 년 동안 육십이 점 오 퍼센트니까 어마어마하게, 네, 더구나 이게 그 전체 서울 아파트니까요. 그러니까 늘 얘기 드린 것처럼 이천십삼, 십사 년에 아파트를 샀느냐, 안 샀느냐 싸움이지 어디를 샀느냐 싸움은 아니라는 거죠. 왜 어차피 좋은, 많이 오른 지역은 그만큼 비쌌을 가능성이 사실, 네, 크거든요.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현재 상승을 했다라고 지역별로 본다라고 해도 요때 이천십일, 십이 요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을 이렇게 쭉, 그래서 그 위로 좀 내려가긴 했죠. 그래서 십사, 십오 년부터 음, 본격적으로 올라갔다. 그래서, 어, 코로나 십구 이후를 보시면 전국 대구, 경북이 코로나 십구 이전 마이너스 일 점 오, 영 점 일구, 삼 점 공일이었었는데 십구 이후에는 오히려 가격 상승 추세, 그리고 경북도 오히려 가격 상, 하락 추세가 줄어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네, 상당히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가격 지수 보면은 경북도 이렇게 됐다. 그래서 어쨌든 전국적으로 전국 월세 가격 역시 매매가 전세가 마치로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천십육 년 이어온 하락세가 종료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은 전세, 월세, 매매 다 상승 추세네요. 한편으로는 이게는 현재 지금 유동성의 그 힘으로 모든 돈들이 퍼져나가면서 돈의 가치가 떨어진 영향이라고 보면, 음, 틀리지 않을 듯합니다. 그래서 전세 가격 변동을 본다 하더라도 전부 다 현재 십구 년에 대비로 십구 년에는 다 저 다, 다, 다 마이너스였는데 지금은 다 음, 상승으로 바뀌었습니다. 단독만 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로 떨어졌다. 그리고 이제 거래를 본다라고 하면은 쭉 내려가면 네, 거래는 표로 안 나오네요. <laughs> 네, 표로 나오면 표로 보여드리려고 했었었던 건데 이천이십 년 일월에서 오월 사십팔만, 그래서 같은 기간 누적치보다 팔십육 점 일 퍼센트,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거래가 많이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가격이 상승할 생각들을 할 것 같으니 사람들이 미리미리 매수하자, 또는 상승하고 있으니 빨리빨리 매수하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에 오월 누적 거래량 대비로도 이십구 점 이 퍼센트, 지방광역시도 오십팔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전부 다 거래가 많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매입자 연령대 기준으로도요, 서울 삼십 대 매매 거래 비중이 확대됐다. 그래서, 어, 삼십 대 뚜렷한 증가를 나타내 전년 대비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이십 퍼센트를 기록. 전년 대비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를 증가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크게, 음, 볼 수는 없지 않나라는 생각도 개인적으로 갖고는 있는데요. 여하튼 네. 어, 서울 삼십 대 매매거래 신장세가 늘었던 지난해 오월까지 누적 대비 백칠십칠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어, 만 오천팔백사십칠 건이라고, 어, 나와 있네요. 그래서 지방광역시는 기타 집단이, 어, 이 점 팔 퍼센트 증가, 매입자 연령대를 특정할 수 있는 모든 거래 구성비가 감소하였다. 특히 오십 대 거래 비율이 많이 감소했다. 주택의 전체 거래량으로는 전년 같은 기간 누적 대비 삼십오 점 일 퍼센트 증가했고 분양가 전매 거래가 전년 대비 삼십이 점 팔 퍼센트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음, 증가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공급은 이천이십 년 일월에서 오월 누적 인허가 실적이 십오만으로, 어, 금융위기 전후 이천육 년에서 이천십일 년보다 십 퍼센트 이상 적은 수치, 그러니까 공급만큼 적어졌다는 거고요. 이천십 년 분양 실적도 구만 육천이백칠십칠 호로 전년 동기 누적치보다 십삼 퍼센트 감소함, 수도권 팔 점 육, 지방 칠 점 일, 기타 지방 이십칠 점 구 퍼센트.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공급은 현재 줄고 있다. 그리고 가격은 오르고 있다. 어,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공급이 줄면 가격이 오른데 그런 걸로는 또 맞다라고 얘기를 주장을 해도 딱히 틀린 말은 아니네요. 하지만 그보다는 준공이 더 중요하겠죠. 준공 실적은 십팔만 팔천구백팔십사 호로 전년 동기와 비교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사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지방 같은 경우는 보합세였고요. 기타 지방은 십 퍼센트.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 준공 실적이 많이 줄었다. 그래서 십구 년에서 이십 년 보면 전국적으로 보면 이십만에서 백십팔만, 아파트로 십칠만에서 십사만, 십오만이라 할 수 있었지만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많이 줄었다. 그리고 청약, 청약 경쟁률이 이천이십 년 들어 더욱 거세져서 어, 이십팔 점 이사 퍼센트대 일 수준으로 됐다. 미분양도 많이 감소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하반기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십구가 어떻게 될지 그로 인해서 그 좀 봐야 될 필요 있지 않나라고 되는데, 그래서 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국가별 주택가격 지수를 본다라고 하면요. 한국 같은 경우는 요 주황색 뭐 이렇게까지 많이 올라 보이진 않죠. 오히려 브라질이 와우, 그리고 미국, 그리고 영국 전부 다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프랑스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바닥을 쳤다가 계속해서 이천십육 년부터 올라가고 있고요. 어, 이탈리아는 계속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탈리아와 스페인이 계속해서 상황이 안 좋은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하, 제가 욕을 먹긴 했지만 보세요. 뭘 봐요? 미국, 영국. 우리보다 지수상 더 많이 올랐다니까요. 거짓말하진 않아요, 저는. 네. <laughs> 그 때문에 코로나십구가 주택 시장에 유의미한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집도 안 보고 그래서, 어, 계약이 없지 않겠냐, 거래가 없겠지 않겠냐라고 했었는데 오히려 거래가 더 많아지면서, 그쵸? 아까 보시면 거래가 더 많아졌고 그래서 가격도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대단한 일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매매가 연간 변화, 그리고 감염병 확산은 월별 각 아파트 가격 보면 요때 확산인데요. 오히려 확, 네, 올랐습니다. 사스, 신종플루, 메르스, 코로나. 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뭐 이렇게 될 수 있는데요. 계속해서 네, 많이 올랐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실물경제 뭐 이런 것들은 뭐 봐도 되겠지만 다른 거에서 보는 걸로 하고요. 일단은 넘어가도록 음, 하겠습니다. 어, 담보대출 연체를 보면 원화대출, 주택담보대출, 주택담보대출을 보시면 연체율이 영 점 이 퍼센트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크게 신경 쓸 건 아니다 라고 생각해도 크게 문제는 저는 안 된다 라고 연체율 자체만 놓고 본다고 하면요. 현재로서는 자, 유동성도 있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유동성이 현재 가장 큰 화두다. 왜냐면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연준이 다 살게, 우리가 뭐 원래는 국가 것만 샀는데 기업 것도 부실한 것 같아도 아니 다 살게, 걱정하지 마, 이런 시그널을 현재 보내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미국뿐 아니라 어 그래서 이 모든 돈들이 자산으로 현재 밀려 밀려 들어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가격이 오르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한국 양적 완화 추이를 본다 하더라도 미국, 네, 장난이 아니죠. 한국은 사실은 거의 돈을 안 풀었어요. 이렇게 치면 일본, 그리고 어 이거는 이십일에서 유럽 이겠죠. 네, 유럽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재정 건전성이 해치어서 좀 위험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는 있지만 이런 면에서 볼 때는 더 풀어도 됩니다. 더 과감하게 해도 어, 문제되지는 않는다는 게 이 아주 아주 미력한 아무것도 모르는 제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밑으로 또 내려가면 수도권 임차시장을 본다라고 하면 어, 이렇습니다. 현재 수도권 예정 물량이 감소할 것으로 전망돼서 전월세 가격 상승이 원인이 될 가능성이 어, 크다. 그러니까 새 아파트 공급이, 새 주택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삼 기 신도시 인근 전세가 상승률을 본다라고 하면 어, 전부 다 상당히 많이 상승을 음, 한 거로 어, 나와 있네요. 하남, 인천, 계양, 과천, 부천, 덕양. 부천이 오히려 상대적으로 가격 상승을 좀 덜 하긴 했습니다. 네, 그러면 부천으로 달려가야 되나? 네, 그런 생각도 네, 들기는 하네요. 그래서 월별 주택 거래량 중 전월세 거래 비중을 보시면 매매 거래량보다 전월세 거래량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매매 거래는 한마디로 사면 거기 들어가 사는, 이제 거주를 하는 거고, 그 외에 전월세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동을 해야 된다는 얘기니까 더 많을 수밖에 없다. 이런 게 볼 수 있겠습니다. 월간 원리금 상환 같은 경우도 현재 이렇게 이천십팔 년에 됐었는데 십구 년, 이십 년에 들어서 어 사실은 뭐 좀 오르긴 했지만 감당 범위다, 이렇게 봐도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파트 매매가 중심지일수록 비싸고 외곽으로 빠질수록 좀 덜 올랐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십팔 년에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그래서 밑으로 내려보면 서울서권 관할 시군 내외, 관할 시군 외, 시군 내 거의 반반이죠. 그러니까 외지인들과 내지인들이 사는 비율이 반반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기 신도시에 대해서 되게 많은 얘기를 보니까 얼핏 하고 있는데 워낙 중요한 내용이라서 그렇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엠투와 주택권 아파트, 그러니까 엠투라는 것은 얼마큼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렸냐 이 뜻이니까요. 왜냐면 보유 현금이 얼마큼 있느냐라는 뜻이기 때문에 네, 그것과 관련돼서 보시면 어, 엠투 증가율이 이제 막대기인데 막대기가 점점 늘어나는데 수도권 아파트 가격 상승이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다. 오히려 이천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는 그렇게 치면 오히려 늘어난 거에 비해서는 오히려 좀 떨어졌다라고 할 수도 있기는 네, 하네요. 그리고 공공용지 취득비 손실보상액 엠투 추이다라고 하면 토지보상금이 쭉 늘어났습니다. 이때 보시면 쭉 늘어났을 때 오히려 점점점 떨어졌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상승을 하기는 네, 떨어진 다음에 상승을 했으니까 지금은 이렇게 쭉 올라갔는데 오히려 그렇게 치면 어, 요 그래프로 보면은 약간 후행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요거는 좀 생각할 필요는 있지 않나라는 개인적 생각을 네, 하게 됩니다. 지방 같은 경우도 네, 이런 식으로 현재 어, 되어 있고요. 광주 같은 경우가 구축 대비 신축 아파트 가격비가 상당히 어, 크게 벌어져 있다. 이렇게 그만큼 그 새 아파트가 많이 들어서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분양권 전매 건별 평균 단가를 본다고 하면은 대구가 제일 확실히 대구 새 아파트에 대한 그 열망, 욕망이 어마어마하게 크다라고 어, 생각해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구축 대비 신축 가격비 세종이 압도적이다, 압도적이다 이렇게 보습니다. 충북, 충남은 좀 그게 좀 미진하다라고 할 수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어, 쭉 보시면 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더 내려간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어, 청주시 월별이네요. 네, 이렇게 방사 가속기 오 층 아파트 검색량을 보면 네, 갑자기 폭발적인 증가를 하다가 지금은 다시 소강 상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은 그 방사가속기가 그렇게 엄청나게 대단한 건 아닌데 그걸로 인해서 저렇게 가격을 상승한다는 게 얼마큼 사람들이 그 수익에 목말랐나 이런 거를 좀 알 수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법인 같은 경우는 현재 많이 그 규제를 들어갔기 때문에 향후에 법인으로 뭘 하는 건 그렇게 쉽지 않다는 게 대체적으로 전문가들의 공통된, 그래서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듯, 아, 네, 합니다. 그 다음에 다주택자 및 임대보증금 승계 투자자, 갭투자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갭투자 같은 경우는 현재, 음, 이천십팔 년 일 분기 일 주택자 비슷하게 역전되었다라고 해서 전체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일 주택자, 다주택자가 좀 이천십구 년에는 상반기에 줄었다가 하반기에 다시 이렇게 늘어나는 현재 패턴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음, 밑으로 더 쭉 내려간다고 하면 다주택자는 보유한 주택을 매도한 후 단기간 내 주택시장에 적극적으로 재진입하는 특성을 지녀 정책이나 개발 호재 등에 신속히 반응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됨. 그러니까 뭐 실질적으로 그렇죠. 다주택자들은 흔히 말하는 투자자들인데 투자자들은 수익이 된다, 돈이 된다라고 하면 충분히 언제든지 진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판 후에 판 돈을 가지고 사실은 느긋하게 갖고 있다라는 것보다 어, 돈이 있는데 빨리 뭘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런 쪽에 좀 더 치중하는 게 사실은 투자자죠. 물론 정말 잘하는 분들은 그렇게까지 하지 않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네, 그래서 미분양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상반기 주택 분양시장은 분양가 상한제와 분양가 전매 금지 등 규제의 여파로 호조를 띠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밑에 분양시장의 호의를, 호, 황을 노리는 이유는 분양가가 인근 신축 아파트 대비 비교적 저렴하게 책정되어 현재 같은 상승장에서는 확정 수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머, 당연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저걸 사면 돈이 된다, 돈이 된다라고 하니까 그거를, 어, 하려고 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이런 것들은 또 한편으로 이제 분양가 상한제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은 확정 수익을 진짜, 어, 국가에서 보장해 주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제, 제도의 보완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요. 분양시장의 선행지표인 인허가 물량은 이천십오 년 대비 오십삼 점 구 퍼센트, 역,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인허가가 현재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미분양 주택 감소했지만 공급이 많았던 지난 삼 년 이전으로 돌아가는 수준이다. 음, 인데요. 그러니까 미분양 감소하고 있지만 여전히 그렇게 안심할 정도는 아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보다는 공사 후, 그러니까 준공후 미분양을 표현하죠. 이게 이천십육 년 초 대비 오십 퍼센트나 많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제일 문제거든요. 무슨 말이냐? 건물이 아파트가 새로 들어섰는데도 거기에 아무도 입주를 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만큼 그 아파트가 안 좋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준공 후 미분양이 정말 악성이라서 이게 제일 위험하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현재 그런 상황이 되고 있다는 걸 좀 우려한다. 특히 이제 이거는 이제 서울 서권이 아니라 지방에 있는 아파트들이 현재 이런 어, 분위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 어떻게 거꾸로 생각하면 옥석을 잘 가린다면 충분히 수익이 날 수도 있다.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하반기에 분양가 상한제와 분양가 전매 금지 조치가 시행되더라도 당분간 분양시장은 뜨거울 것으로 판단됨. 어, 이건 너무나 당연하죠. 왜? 내년에도 집값이 오를 거라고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 중에서도 새 아파트 최고죠. 그러면 모든 사람 이 두 가지가 맞물려서 사람들이 선호도가 욕망이 겹쳐지니 분양가 요쪽은 전부 다 더 갈 수 있다. 그리고 수익형 부동산은 최근 들어 수요 감소 과공급 영향으로 공실률 상승, 임대료 하락 등의 문제를 함께 겪고 있음. 이 이유는 어 사실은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에 기인합니다. 그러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현재 그 대면이 점점점 줄어들고 있죠. 비대면으로 오히려 더 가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렇다고 하면은 그 자영업자들이 이제 영업을 못하니 또 문을 닫아대니 어쩔 수 없이 매출이 떨어집니다. 그렇다면 사실은 그분들 입장에서는 이걸 계속하는 게 나을까, 차라리 어 접는 게 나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뭐 그렇게 볼 때는 이 건물주인 분들도 적당히 상생하는 쪽으로 가격을 좀 하락하는 거를 한다든가, 그래서 그래서 그분들이 좀 버틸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나. 물론 잘 나가는 곳들은 상관없습니다만 요즘은 강남이라는 잘 나가는 곳들도 많이 폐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현재는 너무 그렇게 수익만 보고 무조건 달려들어가는 게 아니라 얼마나 안전하게 탄탄하게 좀 그 수익률이 떨어진다 하더라도요. 근데 그게 더 오히려 더 핵심 아닌가라는 생각을 말씀을 네, 드려봅니다. 어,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이런 것들은 뭐 그렇다라고 하면 되고요. 어, 하반기 이게 중심이었죠. 하반기 주택시장 가장 큰 변수는 코로나십구, 그런 다음에 거시경제 위기, 재고비 신규 주택 물량 공급으로 판단돼. 거시경제 측면에서 유동성으로는 상방 압력이 존재함에도 기초여건의 약, 약화의 영향이 하반기 시장을 지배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렵게 썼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유동성으로 인해서 가격 상승할 수 있는 메리트와 그 조건은 많이 있긴 하지만 대신에 실물 경제가 무척이나 안 좋기 때문에 과연 이게 어떻게 될지, 그 현재는 보면 경제, 우리나라 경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자산시장은 난립니다. 실물 경제는 처참히 무너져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괴리감이 언제쯤 이게 극복이 됐나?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산시장이 떨어지거나 실물 경제가 올라가거나 둘 중 하나가 벌어져야 되는데 현재 분위기로 봐서는 실물 경제보다는 자산 가격 하락하는 게 좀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요. 또 한편으로는 지금은 어떻게 보면 즐길 때다라는 얘기로 하고 있죠. 네, 그래서 그것도 맞는 것 같긴 합니다. 자, 수도권은 거의 전역이 규제지역으로 지정됐고 비수도권 역시 수도권 규제 반사이익을 받겠으나 빠르게 규제지역으로 지정 될 가능성이 많다. 이런 거 고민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수요관리 정책은 보다 빠른 템포로 주택시장의 하방 압력을 지속해서 행사하고 있으며 이런 기조는 이번 정권 말미에 이르러 지속적으로 판, 지속될 걸로 판단됨. 그래서 거시경제에서는 코로나로 인해서 내려가고 금리, 유동성, 고용물가 하락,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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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양가 시장만 좋다. 그래서 지방 내는 격차 확대, 그리고 수도권 규제 더 심해질 거고, 법인 다주택 차단 많이, 보증금 승계 매입 차단도 많이, 수익형 부동산도 정책 금융 규제, 세금 규제, 지역 규제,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좀 안 좋은 것들이 많이 현재 펼쳐질 예정들이어서 이게 어떤 식으로 될 건가 고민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인허가는 이천십구 년 대비 칠 점 팔 퍼센트 감소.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만큼 집을 짓겠다는 사람이 적다는 거죠. 물론 저 정도 수준이면 많이 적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현재 상황이 좋지 않다 보니까 뭔가 새로 어떤 걸 하는 게 사실은 사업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쉽지 않은 상황이 아닌가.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분양은 이천십구 년 대비 십 점 구 퍼센트. 당연히 인허가가 줄었으니까 분양도 네, 줄겠죠. 물론 이제 인허가는 이, 삼 년에 펼쳐지는 일이긴 하지만, 네, 최근 계속해서 몇 년 동안, 어, 인허가 신청이 줄긴 했으니까요. 그래서 보시면 이천이십 년을 보면 이십팔만 호 정도. 그래서 최근 들으면 가장 적은 분양 승인이 네, 될 수 있, 지난 몇 년 기간 동안 네, 보면 이천십오 년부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전세 가격 상반기 상승을 이어가 일 점 오 퍼센트 상승이 전망된 연간으로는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상돼 지난 이천십오 년 이후 최대 상승폭을 기록할 전망이. 그래서 이천십오 년 이때는 이제 미친 전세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전세는 이제 미친 전세까지는 안 갔으면 합니다. 얼핏하면 그렇게 될 가능성도 충분히 현재 그 시장이 그 예측되고 있거든요. 자, 정부 대책으로 상반기에 수도권 가격 상승세가 잠재워져 상고 하재 흐름을 보이며 매매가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이 예상됨. 법인이 하반기 어느 정도 매물을 내놓는지가 관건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지방시장 같은 경우도 일부 입지 여건이 양호한 지역을 중심으로 강세가 이어지겠지만 그 외 지역에서는 부진을 면치 못할 것으로 판단돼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할 것 같다라고 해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천십팔 년, 십칠 년, 십팔 년으로 쓰면 전국 매매는 좀 떨어졌더니 십구 년에는 전체 연간으로 마이너스였는데요. 이천이십 년에는 연간 이 점 일 퍼센트 상당히 많이 상승을 하는 거죠. 수도권 같은 경우도 이 점 사 퍼센트, 삼 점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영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에 연간으로 삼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어, 상당히 이천이십 년에는 그 매매 가격은 많이 상승할 거다. 수도권 같은 영 점 칠 퍼센트, 지방은 영 점 칠에서 마이너스 영 점, 그래서 일, 영 점 팔. 그러니까 뭐 요 정도면 그냥 보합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세는 영 점 육에서 마이너스 일 점 팔, 그다음에 마이너스 일 점 삼. 근데 올해 전체적으로 플러스 이 점 육이 퍼센트가 될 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시장에 대한 정부 정책과 코로나십구 시국 같은 걸 볼 때 전체적으로 현재 어떻게 될지는 우리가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 투자자와 실수요자를 구분한 대응이 좀 기묘하니까요. 이런 것들도 좀 어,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사업자 측면에서는 어, 거시경제, 네, 실질적으로 현재는 그 수요 공급보다는 어떻게 보면 거시경제를 좀 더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때가 아닌가라는 고민이 들기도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반기 주택 경기 전망 해봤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